안녕하세요, 곤입니다. 오늘도 함께 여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아침 8시고요. 오늘은 소아시아 7교회 중 3군데 교회를 들려야 되기 때문에 아침 일찍부터 움직이려 합니다. 일단 먼저 조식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Benim manastırın binasını gelmeye son Yeni
Teşekkürler. 오늘 제가 첫 번째로 방문할 곳은 이곳 데니즐리에서 93km 떨어져 있는 빌라델비아입니다. 1시간 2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이 차이를 마시고 오늘 세 군데를 들려서 마음이 굉장히 조급하거든요. 근데 조급함을 달래기 위해서 차이를 시켰습니다. 이거 한 잔을 마시면서 여유를 가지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erhaba. Bunu lütfen. Yarım kilo.
Yarım kilo.
Ne kadar?
Yarım kilo 40 lira. Yarım kilo.
Yarım kilo. Evet.
Vereyim mi?
Evet.
Hanginden?
Bunu nereli misiniz?
Hı?
Bunu nereli misiniz?
Bak. Çekirdekli, bu çekirdekli, bu çekirdeksiz. Tadına bakabilirsin.
아,
Bu, bununla bu. Böyle çekirdekli.
아, tamam, tamam, tamam.
Bu çekirdeksiz. Bundan. Yıkayacak mısınız yolda yemek için? Yıkayalım mı? Karışık. Bundan.
Evet. Teşekkür ederim.
Üzüm almak ister misin? Temiz yıkanmış.
Temiz yıkamış.
Bunun kurusu.
아, 포도.
Bakabilirsin tadına.
아, 댓글.
Bakabilirsin. Atıştırmalık.
음, 네. <laughs>
Yiyecek misin?
포도랑 토마토를 구입했는데요. 토마토가 이만큼에 거의 1,500원입니다. 네. 그리고 포도를 씻어주셨어요. 튀르키예는 땅이 비옥하기 때문에 과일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수박철인데요. 수박은 제가 혼자 먹기에는 조금 비싸서 포도를 샀습니다. 어우, 달고 시큼해요. 도착했습니다.
빌라델비아는 지진으로 늘 불안했던 도시. 흔들리는 땅 위에서 너는 얼마나 두려웠을까? 매일이 무너짐이었고 모든 것이 떠나갈 때에도 너는 아주 작은 힘으로 그 약속 하나를 꼭 쥐고 있었네. 보라, 화려한 지붕은 사라지고 벽들은 허물어졌어도 믿음으로 버텨낸 너의 자리는 이제 햇살이 머무는 기둥이 되었다. 더 이상 나가지 않아도 좋다. 더 이상 무너지지 않아도 좋다. 가장 약했던 너를 가장 강한 기둥으로 세우셨으니 이 고요한 폐허 위엔 영원히 지지 않는 사랑만 남았구나. 저는 지금 빌라델비아 교회에 있습니다. 빌라델비아의 명칭은 필리아 사랑과 델피아 형제가 합쳐진 말로 형제 사랑을 뜻한다고 해요. 데니즐리라는 지역에서 이곳까지 오게 됐고요. 빌라델비아의 현재 명칭은 알라세히르입니다. 사도들이 이곳을 사역할 때 인구는 1000여 명 정도 되었다고 해요. 이 지역은 지진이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 지역이라서 두꺼운 기둥을 만들어서 지진을 극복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 뒤에 두꺼운 기둥이 보이시죠? 지금도 빌라델비아의 6기둥 중에 3기둥이 남아 있습니다. 농업과 목축업을 하는 농민들만 사는 작은 소도시였어요. 농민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포도 경작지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곳은 디오니소스를 섬긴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버가모 왕이 된 아탈레스 2세는 기원전 140년에 이곳을 건설하고 이 도시의 이름을 빌라델비아로 명명합니다. 기원전 133년에는 이곳은 로마로도 귀속되기도 하는데요. 1세기 당시에 빌라델비아는 사데, 버가모, 트로이를 거쳐서 로마를 가는 관문이었습니다. 지진이 많은 이 지역에서 17년경에 큰 지진이 나서 다 무너졌는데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에 의해서 이곳은 다시 재건되게 됩니다. 그래서 도시 주민들은 그것이 고마워서 이곳을 네오 가이사랴라고 불렀다고 해요. 황제의 신상도 굉장히 많이 세워지고 그를 숭배했다고 합니다. 여기도 소아시아의 다른 교회와 마찬가지로 신앙을 지키기 굉장히 힘들었던 그러한 곳일 것 같아요. 훗날에 네로 황제 때 이곳은 네오가이샤에서 다시 빌라델비아로 변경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에 대한 기원의 자료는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전승에 의하면 바울은 그의 친척인 누기오를 이 빌라델비아의 감독으로 임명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전승에서는 사도 요한이 임명한 데메트리우스가 이곳의 감독이었을 거다 라고도 얘기해요. 사도 요한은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를 굉장히 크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두 교회는 가난했고 약하고 핍박도 굉장히 많이 받았죠. 그러나 두 교회는 생명력 있고 활력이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계시록이 쓰이고 10년이 지난 주후 105년에 빌라델비아 교회는 이그나티우스에게 편지를 한 통 받습니다. 시리아 안디옥을 향해 기도해달라는 부탁이었죠. 2세기경에는 암미아라는 사람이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섬기기 시작하면서 교회의 성도가 굉장히 많아졌다고 해요. 그녀의 예언과 은사는 교회의 큰 부흥을 이끌었는데요. 3세기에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두아디라 교회와 같이 몬타니즘 이단의 중심지였습니다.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와 이 빌라델비아에 세워진다고 주장했어요. 빌라델비아 교회도 니케아 종교회의에 참석하고요. 에베소 종교회의에서 마리아의 신성을 주장한 알렉산드리아의 학자 시릴에 반대하기도 합니다. 계시록에선 빌라델비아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의 말씀을 지킨 교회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문을 열고 닫는 다윗의 열쇠를 가진 분이라고 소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몬타니즘이 생긴 것 같기도 해요. 서머나 교회에서 많은 성도들과 폴리갑이 순교할 때 이곳 빌라델비아 교회의 교인들도 많이 순교를 했다고 합니다. 제 뒤에 보이는 이 거대한 기둥처럼 교회 성도들의 믿음은 굉장히 튼튼한 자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은 생명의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고 순교의 신앙을 가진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천국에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빌라델비아 교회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계시록에서 책망 없이 칭찬만 받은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가 유일합니다. 그들 모두 세상의 유혹과 핍박 속에서도 말씀으로 열매 맺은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이 알라세이르 지역은 지금도 어르신들만 살고 있는 굉장히 시골 지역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다음 지역인 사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막강한 리디아 왕국의 수도였던 사데는 이 빌라델비아 지역에서 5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네, 운전해서 가보도록 할게요.